나는 뚜식원룸 501호에 산다.
안, 안, 안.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씨, 내 폰인 줄 알았네. 왜 옆집 새끼는 폰을 바닥에 두는 거야 도대체. 뚜식원룸은 방음에 취약하다. 분명 혼자 살지만 혼자 살지 않은 것 같은 생활소음이 공존하는 곳. 어떤 때는 이런 적도 있었다.
밥 먹었냐?
응, 먹었다. 너는?
그치, 언제 한번 보자. 나 지금? <laughs> 그렇지. 야, 이번에 헌팅 하자니깐. 아, 네가 다 꼬셔줘. 나 못하잖아.
아, 그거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에? 날이 갈수록 뚜식원룸 사람들은 신경이 날카로워졌고 작은 소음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었다. 그렇다고 이 징글징글한 소음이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축구 경기가 있는 날 우리나라가 골이라도 넣으면 우리는 단합했다.
와!
골! 와! 와, 대박! 각자의 방에서 축구를 보고 있지만 전혀 외롭지 않았다. 그런데 최근 우리 옆집 502호에 웬 미친놈 하나가 이사왔다. 지금 시간 새벽 3시. 이 미친놈은 새벽 3시만 되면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른다. 7시에 일어나 출근해야 하는데 일주일째 새벽 3시에 노래를 부르는 이 새끼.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다음날 아침 나는 매우 신사적으로 그 남자분 앞에 메모를 남겼다. 안녕하세요. 새벽 3시에 부르신 노래 아주 잘 들었습니다. 혹시 미친 새끼세요? 아니라면 멈춰주세요. 이 개갱끼야. 그리고 그날 새벽 3시 그 새끼가 노래를 부른다.
여보세요 나야 거기,
아, 진짜 이 새끼가. 화장실로 가면 그 새끼의 노래가 더 잘 들렸는데 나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화장실로 가 똑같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나는 어제 뚜식원룸 503호로 이사를 왔다. 집주인이 분명 방음이 잘 된다고 했었는데 방음은 1도 안 된다. 옆집 사람이랑 같이 사는 기분이다. 소음 대박. 그리고 중요한 건 새벽 3시에 어떤 미친놈 두 명이 노래를 부른다는 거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그 노랫소리는 배관을 타서 그런지 화장실에서 더 크게 들린다. 그리고 다음날 나는 어디 한번 더 해봐라 하며 화장실에서 기다렸다. 역시나 새벽 3시 한 미친놈이 노래를 부르자 1, 2분이 지나고 또 다른 미친놈이 같이 부르기 시작했다. 나는 조용히 하라고 소리를 지를까 생각을 해봤는데 매우 비신사적인 것 같아 누군가 듣고 있다는 걸 알려주면 창피해서 그만하겠지 싶어 노래에 맞춰 비트박스를 해줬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하지만 그들은 내 비트박스에 신경도 안 쓰고 계속 노래를 불렀고 자존심이 상한 나는 멈출 수 없었다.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나는 원룸에 산다. 뚜식 원룸 504호. 아, 피곤해. 장기간 유럽 여행을 마치고 오랜만에 집에 들어왔다. 피곤했던지라 오후 5시에 잠이 들었고 새벽 2시 50분 잠에서 깼다. 심심해서 TV를 켰는데 재밌는 것도 안 해서 게임이나 할까 생각하던 찰나 새벽 3시 나는 천상의 하모니를 듣게 됐다. 비트박스에 맞춰 두 남자가 듀엣을 하고 있다. 노래를 듣고 눈물이 나온 건 내 인생의 처음이었다. 그날부터 나는 그들의 노래에 추임새를 넣었다.
떡볶이에 고추장을 발라버려, 김밥에 참기름을 발라버려, 찬밥을 라면국에 말아먹어, 비빔밥에 고추장을 발라버려.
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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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샤.
그렇게 5개월 후 컵라면이나 사와야겠다. 얼굴도 모르던 이들은 우연히 엘리베이터에서 처음으로 마주쳤다. 그리고 502호가 노래를 흥얼거리자
웃어요, 웃어봐요, 모든 일 잊고서 웃어요, 예, 웃어봐요, 좋은 게 좋은 거죠.
모든 일 잊고서 웃어요 웃어봐요. 좋은 게 좋은
Yeah.
그래, 이거야.
에오 에오 에이.
이상 원룸소년단의 탄생기 컷!